안녕하세요, LooP.D입니다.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 STIGA의 DNA DRAGON GRIP 실사용 후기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DNA Dragon Grip은 unboxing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스폰지가 오십오 도입니다. 중국 러버로 치면 대략 삼십구에서 사십 도 정도의 경도의 스폰지라고 보면 되는데, 이 이에스엔 러버는 high tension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 경도가 아무리 비슷하여도 스폰지에서 느껴지는 그 감각과 특성이 전혀 다르다라는 것을 미리 이야기를 드리고요. Top sheet 같은 경우에도 점착성을 가지고는 있지만 중국 러버와 같은 그런 끈적임이 아니라 만져봤을 때는 거의 그냥 high tension 느낌이라고 할까요? 근데 이 위에다가 비닐을 이렇게 대면은 붙는 것을 보면은 약한 약점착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DNA Dragon Grip은 이에스엔에서 나온 이천이십 년도서부터 점착성 러버들이 각 브랜드들마다 많이 나왔는데 가장 최신 이에스엔에서 나온 점착성 러버이고요. 이 러버는 기존에 나온 이에스엔의 점착성 러버들과는 약간 다른 top sheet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뭐 정확히는 스티가의 최신상인 또 DNA 플래티넘 시리즈의 top sheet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기존의 이에스엔에서 나온 다른 점착성 러버들과는 살짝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찌 되었건 Dragon Grip은 그러한 돌기의 구조 그리고 스폰지 전체적인 그런 특성으로 가장 중국 러버의 boosting을 한 듯한 그런 특성을 보여줍니다. 제가 경기한 한 경기에서 편집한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하고 비슷한 실력의 상대방 분이시기는 한데 제가 양해를 구해서 그 경기에서 제가 Dragon Grip으로 득점했던 장면들을 좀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 한 경기에서 나온 영상이지만 DNA Dragon Grip의 특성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영상이니까요. 한번 우선 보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러버가 이게 부담적이에요. 이거 고기 점착성 러버입니다. 새로 나온 건데 스티가에서 엄청 안 나요. 그래서 라바가 좀 이상해. 까지해가지고 그래도 괜찮지 않습니까? 고수들이 치기에는 좋은 러버입니다.
그러니까, 폼, 그러니까 폼이 요즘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는 건 아니시잖아요. 이렇게 잡으시는데도 임팩트가 이렇게 그러니까요. 요즘. 흔히 그 서정환 선수 선수님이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다 고수 이게 아니라 전국 랭킹 삼십육 세 지금, 지금도 랭킹이 있거든요. 지금도 삼십육 인가 지금 안 나가시는 선수. 네, 지금도 그게 있더라고요. 진짜 폼 큰일 나는데
아, 그게 많이 휘네.
멋진 폼.
어렵네.
옛날 폼 하는데 힘이 없어서 하죠. 어, 근데 진짜 진짜 무서워요. 웬만한 실업하고 못 제가 예전에 그 임유 그 코치님이라고 그분 좀 왔었던 그 그쪽에서 이제 쳤던 친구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거기 진짜 요, 요 정도 이제 사람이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도배처럼 이렇게 평창에 붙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터 들어가서 거기 가서 도배를 해놨어요. 왜냐면 그냥 나가는 것보다 그러니까 홈구장이 안 돼. 근데 그 도배가 뭐 지역대 뭐 이런 다 우승대회 그
네, 어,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이 러버는 전진에서 빠른 타이밍에 조금 더 호쾌하게 드라이브를 걸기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점착성의 그 특성이 있어요. 우선 이 러버의 장점을 이야기를 드리면은 클릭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순간 클릭감이 우선 좋고요. 두 번째는 클릭감이 좋기 때문에 공의 회전을 걸기가 편합니다. 공이 어 약간 힘이 없는 공도 잡아서 억지로 굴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회전을 걸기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러버 자체가 점착성 러버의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약간 지저분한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점착성 러버가 비거리나 파워가 좀 떨어지거든요. 확실히 이에스엔 러버들이 하이 텐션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어, 이에스엔에서 나온 점착성 러버는 중국 러버의 뭐 boosting이 불법이지만 그래도 정말 빵빵하게 boosting을 한 듯한 그런 러버에서 나오는 폭발적인 파워는 솔직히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요. 물론 boosting을 안 한 중국 러버는 거의 뭐 쓸 수 없는 러버이죠. 그런 러버보다는 이에스엔의 점착성 러버, boosting 없는, 하지만은 하이 텐션 기술이 적용된 이 러버 훨씬 더 낫지만 boosting을 빵빵하게 한 국광급 어, 허리케인 쓰리 같은 러버에는 사실 아직은 못 미치는 것이 사실인데, 그래도 어, DNA DRAGON GRIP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나온 여러 러버들 중에서 중국 러버의 특성을 보여주면서 파워도 어느 정도 나와준다. 이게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단점을 이야기를 드리면은요, DNA DRAGON GRIP의 첫 번째 단점은 점착성 러버들, 어, 이에스엔에서 나온 대부분의 점착성 러버들이 다 그렇지만 비거리가 짧아요. 첫 번째, 중국 러버처럼 스매싱 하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음, 비거리가 짧음과 함께 초속이 느립니다. 초속이 느려서 최정환 선수의 드라이브를 보면은 사실 최정환 선수가 프리모라츠 카본이라는 히노키 카본 아주 힘이 넘치는 것에 그리고 테너지 러버를 붙여서 사용을 하고 계신데, 워낙 잘 나가는 러버에도 임팩트가 좋으시니까 정말 뻥뻥하고 정말 강한 볼이 나옵니다. 근데 이 라켓 유클라시아의 DNA DRAGON GRIP을 쳤을 때 확실히 초속이 좀 느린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어, 한 가지 좀 염두할 것은 초속이 느린 대신에 비거리가 짧은 대신에 어, 바운드된 이후에 뻗는 것은 오히려 DNA DRAGON GRIP이 좀 더 뻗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질 자체가 약간 하이 텐션과는 다른 구질이 나왔고요. 그리고 종속에서 상당히 무겁고 그리고 깔리면서 뻗는 그런 구질이 분명히 나왔다라는 것은 또 반대의 측면에서는 장점이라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이에스엔에서 나온 점착성 러버 중에서 파워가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하이 텐션 러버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떨어진다. 두 번째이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 세 번째는 이 DNA DRAGON GRIP 같은 경우에 이 융통성이 좀 떨어져요. 스폰지가 벌써 오십오 도나 되잖아요. 그리고 top도 어느 정도 좀 그래도 경도가 있기 때문에 임팩트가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때려서 걸거든요. 그러니까 순간 임팩트인 거죠. 전진해서 순간적으로 때리면서 거는 스타일이고요. 근데 최정환 선수의 경우에는 이 잡아서 당겨서 걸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임팩트가 좋으신 분들이 당겨서 거시는데 당겨서 걸었을 때 확실히 구질이 좋습니다. 그리고 초속은 느리지만 종속까지 굉장히 무겁고 강한 구질이 나오는데 전 때려서 걸다 보니까는 그런 구질까지는 나오기가 좀 어려웠어요. 음, 영상에는 잘 표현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옆에서 실제 보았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구질이 나왔거든요. 결국은 좋은데 쓰기 어렵다. <laughs> 이게 결론입니다. 네, 저는 루프드라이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